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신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는데 그래서 지금 말하는 게 너무 어색해요. 너무너무 어색해서 엄청 조그맣게 얘기하고 있고 목소리야 편집 단계에서 소리를 키우면 되니까. 저는 오늘 일단 서울에서 대학교 친구랑 데이트하기로 해서 만나기로 해서 화장하는 걸 찍어보려고 합니다. 겟레디윗미. 지금 렌즈는 끼고 왔고요. 화장 해볼게요. 근데 오늘 렌즈가 좀 마음에 안 드네. 앞머리는 넘길지 내릴지 몰라서 일단 롤은 말아놓을게요.
너무 어색하다.
기초부터. 지금 바르는 거는 그냥 엄마가 주신 기초. 요즘 학교 가는 것도 영상을 많이 찍어놓고 지금 편집하고 있는데 뭐가 먼저 올라갈진 모르겠어요. 학교 가는 거는 카메라를 되게 여러 대로 찍어서 편집하는 게 조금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아직 편집하고 있고 이걸 빨리 편집해서 올릴 수도 있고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생긴 건데 뭐 그렇습니다. 보니까 다이소에서 산 게 많네요. 요즘 다이소도 퀄리티가 너무 잘 나와서 이것저것. 근데 이거는 아마 쿠션만 쓸 거예요. 오늘 만나는 친구는 사실은 중학교 친구예요. 중학교 친구인데 중학교 1학년 때 이제 실용음악학원에서 만났고 그 친구가
그때는 다른 중학교에 다녔었는데 중3 때 저희 중학교로 전학을 오고 심지어 또 같은 반이 됐어요. 그래서 같이 졸업사진도 찍고 졸업하고 그러고 고등학교를 다른 데로 갔는데
대학교를 같은 학교 같은 과로 가게 됐습니다.
지금 동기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선크림만 발라줬고 이것도 다이소에서 파는 거거든요. 컨실러 부분으로 뭐 이 정도? 그리고 연보라색으로 이거는 커버력은 없어요. 연보라색은 correcting이죠. 전체적으로 쿠션이나 파운데이션을 안 바를 거니까. 어머, 이거 콧물 같다.
네, 요즘은 이 정도로만 해주고 있습니다. 이마가 너무 어둡나? 괜찮은 것 같죠? 요즘 사실 다 귀찮아서 이렇게 쓱쓱 할 수 있는 그런 걸 많이 쓰고 있어요. 엄청 자연스러워요. 지금 안 문질렀는데도. 뒤에 달린 브러쉬로. 요즘 립으로 그냥 블러셔를 하고 있기 때문에 립 먼저 발라줄게요. 이러면 안 보이는구나. 왜 이렇게 안 예쁘게 나오지? 영상이 안 예쁘면 안 쓰면 되죠. 이거 하나만 베이스로 깔아주고 눈은 근데 요즘 마스카라를 잘 안 해요. 하는 게 예쁜데 제가 속쌍꺼풀이라 뭐지? 속눈썹이 어차피 묻히기도 하고 지우기 번거롭고 그냥 화장을 요즘 열심히 안 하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얼마 전에 브이로그 편집을 하는데 화장하면서 얘기해야지. 편집을 하는데 화장을 되게 많이 하는 거예요. 뭘 이것저것 되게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왜 이렇게 많이 했나? 왜 이렇게 열심히 했지? 하는 그런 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학교 수업 중에 오디션 실습이라는 수업이 있는데 그건 정말로 오디션 실습이니까 현장에 바로 들어갈 만한 그런 컨디션을 갖추고 와야 하는 수업이라 그 수업 갈 때는 좀 그래도 단장을 하고 가는 편입니다. 카메라에 계속 나와야 되니까 수업을 하면서 그래서 웬만하면 하고 가는 게 본인의 기분에 좋습니다. 계속 카메라 화면을 마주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조금 고통스럽긴 해요. 와, 진짜 살 빼야 되는데. 와, 이런 느낌? 지금 이따 만날 친구한테 카톡이 왔는데 금방 답장하겠습니다. 아, 눈썹 정리를 좀 했어야 되는데. 그냥, 아, 뷰러 안 했구나. 그냥 안 하겠습니다. 아니, 이럴 거면 속눈썹 펌을 해야겠어. 옷을 입어볼까요? 제 앞머리도 고데기를 해줄게요. 거울이 없네. 롤만한 게 꽤 만족스러웠기 때문에 열을 주고 롤을 좀 말아놓을게요. 간단하게. 어차피 나가자마자 다 풀리겠지만. 지금 돌아가는 거 들리세요? 이걸 안에 넣는 게 나은가? 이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겉옷을 뭐 입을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지금 날씨가 거의 20도. 11월에 이게 맞나? 그래서 지금 이렇게만 나가도 될 것 같은데 그럼 집 올 때 좀 쌀쌀할 수도 있으니까.